최근 SUV 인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마세라티가 이러한 흐름에 맞춰 새로운 중형 SUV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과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모두 갖춘 그레칼레입니다. 패밀리카와 fun driving car로 두루 이용이 가능한 그레칼레는 르반떼에 이은 마세라티 브랜드의 두 번째 SUV 모델입니다. 그레칼레는 동급 대비 넉넉한 실내 공간을 특징으로 합니다. 특히 이 열까지도 여유로운 headroom과 legroom이 눈에 띕니다. 키가 큰 성인이 뒷좌석에 앉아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스포티함을 강조한 모델의 경우 공기저항 계수를 낮추고 운동성을 확보하기 위해 차체를 낮고 작게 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레칼레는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깔끔한 센터 콘솔부도 눈에 띕니다. 이번 그레칼레에선 기어 레버를 찾아볼 수 없는데요. 기어 변속 장치가 버튼 형식으로 디스플레이와 공조장치 사이에 위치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성으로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함과 동시에 간결한 실내 디자인을 구현했습니다. 공조장치와 디스플레이, 계기반은 모두 디지털 형식으로 제작돼 일체감을 줍니다. 가죽 시트 등 내부 소재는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레칼레는 시트는 물론 대시보드, armrest 등의 포근한 느낌의 가죽 소재를 적용했습니다. 아울러 버튼식으로 열리는 도어가 그레칼레의 차별점을 더합니다. 그레칼레의 도어는 외부와 내부에서 모두 버튼을 눌러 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외부 디자인에서도 마세라티만의 개성이 돋보입니다. 그레칼레의 외관에선 전반적으로 볼륨감이 강조됐습니다. 전면부의 세로형 그릴은 마세라티 로고와 어우러지며 고풍스러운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는 그레칼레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그레칼레의 휠베이스는 이천구백일 밀리미터에 이릅니다. 엔진 성능에선 반전 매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레칼레 최상위 trim엔 마세라티 스포츠카 엠씨 이십와 동일한 브이식스 네튜나 엔진이 적용됐습니다. 그레칼레 트로페오 trim의 최고 출력은 무려 오백육십 마력입니다. 최고 속도는 이백팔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는 시간은 삼 점 팔 초에 불과합니다. 그레칼레 trim 구성은 총 세 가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위 trim 순서대로 지티, 모데나, 트로페오입니다. 지티와 모데나 trim엔 트로페오 trim과 달리 사 기통 mild hybrid 엔진이 탑재됐습니다. 판매 가격은 순서대로 구천구백만 원, 일억 삼천삼백만 원, 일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마세라티는 향후 전기차 모델도 출시할 계획입니다.